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안녕하세요. 민들레 유치부 친구들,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 성경 이야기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지었어요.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 지었어요. 어떤 사람이 앉아서 엉엉 울고 있어요.
왜 울지? 누가 때렸어요? 누가 맛있는 거 뺏어 먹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따라해 볼게요. 느헤미야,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왜 울고 있을까요? 느헤미야는 슬픈 소식을 듣고 울었어요.
슬픈 소식이요? 그게 뭐지?
느헤미야는 바사나라에서 왕을 지키는 높은 신하였어요. 느헤미야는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사나라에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괴롭힘 당한다는 슬픈 소식을 들었던 거예요.
이, 어떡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다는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사왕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느헤미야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원하는 게 뭘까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짓고 싶었어요. 바사왕은 느헤미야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주었고 성벽을 짓는 데 필요한 나무도 쓰게 해주었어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왔을 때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씩씩하게 힘을 내고 있었을까요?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힘이 다 빠져 있었어요. 힘이 빠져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맛있는 거 사줘요. 맛있는 거 먹으면 힘나잖아요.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힘이 나고 용기가 나는 말을 해주었어요. 느헤미야가 뭐라고 했을까요? 바사나라는 아주 아주 강한 나라이고 바사왕은 강한 왕인데 하나님이 바사왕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고 바사왕이 성벽을 짓는 걸 허락했다고 말해 주었어요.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은 모두 힘을 내서 예루살렘 성벽을 뚝딱뚝딱 짓기 시작했어요.
우와, 잘한다. 힘내라 힘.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벽을 뚝딱뚝딱 짓고 있을 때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때도 성전 짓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루살렘 성벽 지을 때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 나빠요.
그 사람들은 느헤미야와 백성들을 보고 이렇게 놀렸어요.
푸하하, 유다 사람들이 뭐 하는지 봐라.
다 무너진 성벽을 짓는데 유다 사람들이 짓는 성벽은 너무 약해. 너무 약해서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거야.
하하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사람이라고 말해요. 따라해 볼까요? 유다 사람, 유다 사람.
나쁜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이 성벽을 못 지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막 놀려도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뚝딱뚝딱 성벽을 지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예루살렘 성벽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졌어요. 그걸 보고 나쁜 사람들이 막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안 되겠다. 군사들을 데리고 몰래 쳐들어가서 성벽을 무너뜨리자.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을 무찔러 버리자.
이, 어떡해요. 성벽을 다 못 지었는데 나쁜 사람들이 쳐들어오면 어떡해요?
나쁜 사람들이 몰래 쳐들어온다는 말을 듣고 유다 사람들은 무서워하면서 힘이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으면 안 돼, 큰일 나, 어서 예루살렘에서 나와 하면서 무서워했어요. 그 말을 듣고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도 겁을 먹고 나 예루살렘 성벽 안 지을래, 바사나라로 돌아갈 거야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칼과 창과 활을 잡고 싸울 준비를 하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들은 나쁜 사람들을 무서워하지 마라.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힘을 내서 싸워라. 느헤미야가 이렇게 말하니까 백성들이 다시 용기를 냈겠죠. 유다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싸울 준비하는 걸 나쁜 사람들이 알았어요. 나쁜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싸우자
하면서 쳐들어왔을까요? 나쁜 사람들은 쳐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때부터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손에 무기를 들고 뚝딱뚝딱 성벽을 지었어요.
이, 어떻게 일하기 힘들었겠다.
그렇게 느헤미야와 유대 사람들은 무기를 들고 아침부터 밤까지 열심히 일했어요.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느헤미야님, 아주 중요한 사람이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나를 따라오십시오.
엥? 누가 느헤미야를 만나려고 해요?
누가 느헤미야를 만나려고 할까요? 나쁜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만나려고 했어요. 느헤미야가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느헤미야는 할 일이 많다고 하면서 안 갔어요.
휴, 잘했어요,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안 나오니까 이번에는 나쁜 사람들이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느헤미야야, 네가 왕이 되려고 성벽을 짓고 있는 거지? 바사왕이 알면 너 큰일 난다. 우리한테 오면 우리가 도와주겠다. 그 편지를 받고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는 거짓말하지 마라 하고 편지를 썼어요.
나쁜 사람들은 계속 느헤미야를 괴롭혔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계속 계속 성벽을 지었어요. 그렇게 그렇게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뚝딱뚝딱 지었고 드디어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다 지었어요.
우와, 성벽 다 지었다. 이제 안전하다.
예루살렘 성벽이 다 지어진 것을 보고 나쁜 사람들은 덜덜 떨면서 무서워했어요. 왜 나쁜 사람들이 덜덜 떨면서 무서워했을까요? 하나님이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을 도와주셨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우와, 하나님 멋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다 지었어요. 성벽을 다 지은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성벽을 하나님께 바치는 예배를 드리기로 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렸을까요? 바닥에 가만히 앉아서 드렸을까요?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성벽 위를 걸어가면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이쪽 사람들이 이쪽 성벽 위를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다른 쪽 사람들은 다른 쪽 성벽 위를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양쪽으로 성벽 위를 걸어가던 사람들이 다시 만났겠죠? 다시 만난 사람들은 성벽에서 내려와서 특별한 곳으로 들어갔어요.
특별한 곳이요? 그게 어디지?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어디로 들어갔을까요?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성전에 들어간 백성들은 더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즐거워하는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그 소리가 멀리 멀리 퍼져나갔어요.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이 뚝딱뚝딱 성벽을 지을 때 나쁜 사람들이 계속 방해했어요. 나쁜 사람들은 성벽을 못 짓게 막 방해했지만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은 성벽을 다 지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성벽을 지을 수 있었던 거예요. 느헤미야는 바사나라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지만 예루살렘 성벽을 짓기 위해서 돌아왔어요. 느헤미야가 자기를 위해서 성벽을 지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성벽을 지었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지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겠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걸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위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지었어요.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해 주세요. 나와 함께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